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088회차 로또 종합예상 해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예상, 예질 강자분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번호를 중심으로 해서 종합예상 해봅니다. 자, 직전에 출연 번호만 살펴봅니다. 1087회차 13번, 14번, 18번, 21번, 34번, 44번, 보너스가 16번이 출연했네요. 자, 직전에는 단번대가 연속해서 2주차 없습니다. 그리고 16번이 2열이 됐네요. 자, 1088회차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하신 번호 봅니다. 자, 구독자 예측은 31번을 가장 많이 보셨고요. 32번, 15번, 10번, 17번, 22번, 1번 순으로 예측해 주셨네요. 예절 강자분들은 9번, 39번, 30번, 3번, 35번, 32번, 21번 이렇게 7수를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이 예측해 주신 번호는 41번, 26번, 10번, 37번. 오늘 조금 금요일 일찍이라서 그런지 아직까지 조금 덜 해주셨네요. 4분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2열수는 지금 개인적으로 14번을 2열수로 보고 있습니다. 자, 직전에 보니까 2열이 잘 되는 번호가 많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14번을 전 개인적으로 2열수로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중복수를 다 빼고 나니까 16수입니다. 그래서 나머지 6수는 여기 최근 4주 패턴수에서 가져왔습니다. 직전에 2열 번호가 있었기 때문에 2열 번호가 있을 때는 그 다음에 저는 최근 4주 패턴 번호에서 나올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머지 6수를 가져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2개 압축 번호 중에서 우리 구독자 예측, 예측 강자, 실전 강자, 2열수까지 다 더해서 중복수를 빼고 나머지 16수를 먼저 봅니다. 1번, 3번, 9번 단번대가 3개고요. 10번대가 10번, 14번, 15번, 17번에서 4개, 20번대가 21, 22, 26 3개고요. 30번대가 30, 31, 32, 37, 39에서 30번대를 우리 구독자분들은 많이 보셨네요. 5개입니다. 그리고 40번대가 41 이렇게 해서 총 16수고요. 그리고 제가 나머지 6수는 최근 4주 패턴수에서 6수를 가져왔습니다. 4번, 7번, 13번, 27번, 36번, 42번에서 이렇게 해서 22개 압축 번호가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직전에 2열수가 있었기 때문에 최근 4주 패턴수에서 많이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럼 예절 강자분들, 실전 강자분들 이 통계에 잡히지 않은 나머지 분들 현재까지 어떤 번호를 예측해 주셨는지 잠시 한번 살펴봅니다. 자, 먼저 현재까지 아담님이 35, 36번을 예측해 주셨고요. 코크린님 9번, 10번, 꼬맹이님 21, 22, 이태건님 31번, 이경학님 39, 40, 행복상자님 30, 31, 김정환님 3번, 루시아님 29번, 김선비님 22, 23번, 김양선님 1번, 원빈님 31번, 강호진님 31, 32, 삐삐님 9번, 10번, 정수권님 33번, 신성국님 19, 20, 정송이님 28, 29, 호연님 31번, 김강래님 35, 36, 수수람님 31, 32, 방랑의 휘파람님 32 이렇게 현재까지 예측해 주셨네요. 자, 직전엔 많은 분들이 적중하셨습니다. 더더욱이 김선비님은 상당히 지금 근래 들어서 예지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수수라님 역시 그렇습니다. 잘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송일영님도 역시 상당히 좋습니다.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실전 강자분들입니다. 금요일 조금 일찍이라서 지금까지 예측을 많이 안 해주셨네요. 오늘 저녁에 아마 예측해 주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까지 예측해 주신 번호는 운좋은 인생 짱짱미님이 41번에 예측해 주셨고요. 조근희님 26번, 백수신님 37번, 성구자님 10번 이렇게 해서 네 분만 현재까지 예측해 주셨네요. 오늘 저녁에 내일까지 많이 예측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최근 패턴수는 직전에 이을수가 있었기 때문에 최근 패턴수에서 아마 많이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여기서 이번 주는 많이 참고를 하시고요. 숨은 패턴수는 요거는 여기서 조금 어떻게 보면은 이번 회차는 많이 출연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요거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소설의 예측번호 7수는 제가 임의적으로 요거를 조합을 한 것이니까요. 참고를 해 주시고요. 궁합수는 20번과 32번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열수는 14번을 보고 있고요. 타임수는 45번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주 패턴수, 숨은 패턴수는 직전에서 이열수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서 내가 세 수를 가져왔네요. 4번, 7번, 36번에서 소설의 예측번호 7수는 7수를 이렇게 뽑아봤습니다. 4번, 7번, 14번, 20번, 32번, 36번, 45번에서 소설의 예측번호 7수를 뽑았네요. 자, 그리고 여의의 반자동 고정수는 제가 쏘스넷 예측번호 7수를 임의적으로 조합을 한 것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를 하실 때 우리 구독자분들이 생각하신 번호를 요 별표에 잘 넣어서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88회차 로또 종합예상 우리 구독자분들이 예측해 주신 분을 중심으로 해서 종합예상 해보았습니다. 내일 우리 구독자분들 조합 잘 하셔서 상위 당첨되는 그런 회차 되었으면 좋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1088회차 종합예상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